다들 안녕하세요. 프로토 구십일 회차 토신 정보방 환급 인증합니다. 당첨금은 세후 금액인 거 알고 계시죠? 다들 아시겠지만 한 경기 취소되어 당첨금이 반토막 났지만 그래도 당첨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 경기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풀럼 대 토트넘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풀럼은 지난 주말 아스날을 원정에서 상대에 패하지 않았다. 페레이라의 선제골을 지키지 못하고 역전을 허용했지만 팔리냐가 수적 열세를 극복하고 극적인 동점골을 넣었다. 브렌트포드전 완패로 인해 분위기가 추락할 수 있었지만 빠르게 분위기를 재정비하고 이 경기에 나선다. 음바부와 비니시우스, 케어니 등 로테이션 자원으로 나서는 선수들이 나설 가능성을 봐야 한다. 토트넘은 이번 시즌 출발이 매우 좋다. 팀 전력의 절반으로 평가받던 해리 케인이 뮌헨으로 떠났고 세세뇽과 벤탄쿠르 등이 부상으로 빠져있는 시즌 초반인데 무패로 리그 이 위를 달리고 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선수 교체를 잘하고 있고 손흥민과 메디슨이 이끄는 패싱게임도 원활하다. 다음 주 주말 리그 경기가 있긴 하지만 유럽 대항전에 나서지 못한 이번 시즌이기에 로테이션을 크게 돌리지 않을 것이다. 토트넘의 승리를 본다. 수 시즌 만에 처음으로 유럽 대항전에 나서지 못하는 이번 시즌이기에 리그컵과 에프에이컵 등의 전력을 빼고 나설 이유가 없다. 새로운 감독의 축구 철학이 이미 팀에 뿌리내린 데다 포로와 우도지 등 윙백들이 최고의 경기력을 보이는 토트넘이 원정에서도 경기를 리드할 수 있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일 두 번째 경기 영보이스 대 마카비 하이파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영보이스는 원정에서 확실하게 수비 위주로 경기를 풀며 원하는 무승부를 일궈냈다. 홈 앤 어웨이로 나서는 플레이오프기의 상대보다 유리한 고지를 밟았다. 베니토와 양코, 페르손 등 최종 수비로 나선 선수들이 경기 내내 상대 공세를 잘 막아냈고 로퍼의 수비 보호가 안정적이었다. 이 경기에는 이텐과 엘리아, 은사메 등 골을 넣을 수 있는 선수들을 모두 내보낼 것으로 보인다. 하이파는 홈에서 열린 일 차전을 압도하고도 원하는 결과를 내지 못했다. 피에로와 칼라일리 등이 기회를 잡았는데 마무리에 실패했다. 때문에 불리한 입장에서 이번 원정에 나선다. 스위스 챔피언인 영보이스처럼 무리하지 않은 경기 운영으로 원정에 임하고 역습으로 승부를 볼 것으로 보인다. 영보이스의 승리를 본다.
하이파는 홈에서 승리할 기회가 여러 차례 있었지만 골결정력 부진으로 결과를 내지 못했다. 홈 경기력이 좋은 영보이스 상대로 어려운 경기가 예상된다. 상대보다 안정적인 수비력을 증명했고 엘리아와 이탱이 홈에서 기회를 마무리할 영보이스가 승리할 것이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일 세 번째 경기 갈라타사라이 대 몰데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갈라타사라이는 원정에서 터진 미드츠조의 골로 승리하고 챔스 진출에 유리한 고지를 밟았다. 상대가 공격적인 운영으로 나서 이십 개 이상의 슈팅을 시도한 경기였지만 유효 슈팅 세 개를 모두 골로 연결했다. 이번 시즌 들어 팀의 공격을 책임지는 이카르디를 필두로 베테랑들이 모두 잘해주고 있다. 분데스리가 생활을 마친 데미르바이를 비롯해 올리베이라 등 중원 경기력도 안정적이었다. 몰데는 홈에서 열린 갈라타사라이 전을 패하며 챔스 진출에 먹구름이 끼었다. 엘링센의 선제골이 나왔고 하우겐의 동점골이 나왔지만 인저리 타임 결정적인 결승골을 내줬다. 상대보다 세 배 이상의 슈팅을 시도하는 등 공격 축구를 보여줬지만 마무리 능력은 아쉬웠다. 갈라타사라이의 승리를 본다. 몰데가 수비 위주로 경기를 풀어가며 역습으로 승부를 보면 홈팀도 고전할 수 있지만 몰데는 뒤가 없는 팀으로 골이 필요하다. 적극적으로 라인을 올려 경기에 임할 것이고 상대의 역습 상황에서 수비 숫자가 부족할 것이다. 메르텐스와 아르티르콜루 등 빠른 발로 상대 수비 라인을 공략할 이선을 앞세워 갈라타사라이가 승리할 것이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일 네 번째 경기 파나티나 대 브라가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파나시나이스코스는 원정에서 패했지만 그래도 최악의 상황을 피했다. 이 골차로 끌려가던 경기에서 인저리 타임에 만시니의 골이 나오며 홈경기에서 승부를 볼 수 있게 됐다. 단 구십 분 내로 승리가 필요하기에 이번 홈경기에 닥공으로 나설 가능성이 높다. 최전방에 나설 스포라르를 비롯해 주리치치와 팔라시오스 등이 경기 내내 상대 수비를 공략하려 할 것이다. 브라가는 홈에서 열린 일 차전에서 아벨 루이스와 잘로의 연속골로 승리했다. 그러나 종료 직전 추격골을 허용했기에 이번 원정에 대한 부담이 있다. 최대한 수비에 치중하며 패배를 피해야 한다. 역습을 이끌 아벨 루이스 정도를 제외한 선수들이 수비적으로 나설 텐데 브루마와 피치 등 이선이 경기 내내 강한 전방 압박을 할 것이다. 브라가의 승리를 본다.
파나시나이코스가 홈의 이 점을 노릴 수 있는 건 분명하다. 주리치치의 공격 작업 속에 스포라르와 팔라시오스 등은 해결할 수 있는 선수들도 즐비하다. 그러나 골에 대한 부담이 그들을 짓누를 수 있다. 카를로스와 바기아디니스 등 풀백들도 오버래핑 횟수를 늘릴 텐데 상대의 역습에 흔들릴 것이다. 오르타와 루이스가 역습으로 해결할 브라가가 승리하고 챔스로 갈 것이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